자, 그런데 이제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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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리고 이제 넘어갔어요. 그래서 뭐, 아, 교수님 지금 뭐 장난하는 겁니까? <laughs> 이래서 솔루션 나왔다고요? Exponential solution 나왔다고요? 뭐, 어째 허리까죠? 예. 근데 이것을 쉽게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Integrating factor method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그 대학교 1학년 공업수학에 뭐 거의 그냥 다 나오겠죠. 저는 공업수학 여러분들 교재를 보지는 않았지만, calculus에 나와 있는 것이고요. 뭐 일명 eigenfactor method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고 엄청 쉽습니다. 여기서 지금 관건은 그래서 관건은 integrating factor라는 거예요. 얘를 찾아 만들어내서 양쪽에 곱하겠답니다. 일단은 쭉 한번 스캔해 볼게요. 곱하겠다. 곱했습니다. 얘도 곱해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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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얘를 다시 왼쪽을 이렇게 모으겠습니다. 모으고요. 오른쪽은 그대로예요. 모으면서 이렇게 다시 얘를 거꾸로 적분을 해서 적분을 하고 다시 정적분이니까 t하고 제로를 대입을 해서 결국 구하겠다. 쉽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를 따져가면서 해봅시다. 자, 여기서 integrating factor는 뭐냐면은 얘입니다. 여기 우리는 보통 앞에는 이제 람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람다. 우리 람다 같은 경우는 편리해요. 그리고 이 타우 타우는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integration을 하게 되면 결국은 얘가 t 함수가 된다고 하는 것은 여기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얘가 t가 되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뭐 x가 됐든 y가 됐든 뭐 뭐가 됐든지 아무 상관이 없는 이 결국은 그냥 이 적분을 하기 위한 중간 단계의 변수에 불과한 겁니다. 타우로 하셔도 좋고 뭐 싫으면 x로 하세요. 아니면 뭐 t로 하시면 완전 헷갈릴 거니까 t는 하지 말고 뭐 다른 거로 하면 됩니다. 여기서 난 타우라고 하기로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e의 제로에서 t의 람다의 t 타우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얘를 갖다가 좀 더 하게 되면 e의 람다의 t의 제로에서 t 이렇게 될 거겠죠. 그렇죠? 물론 이제 이건 이렇게 돼야 되겠죠. 말도 안 되는 뭐, 저 지수에다가 갖다 붙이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그죠? 그러면은 이게 결국은 e의 람다의 t의 e의 0이니까 얘는 0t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건 1이 될 것입니다. 전체가 1이 될 것입니다.
그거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근데 이제 그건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연습을 하면 되니까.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저게 도대체 뭐야, 폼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좀 이렇게 불편하잖아요, 볼 때. 자, 일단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P 타우, 우리는 람다라고 했는데 양쪽에 곱한다라고 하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양쪽에 곱해 봅시다. 이쪽에 곱해졌죠. 여기도 곱해졌습니다. 오른쪽에는 당연히 곱해져야 되는 것이고. 자, 바뀐 거 없습니다. DC, DT, PTC, QT. 그 다음에 여기다 integrating factor가 똑같이 들어갔어요. 자, 그런데 얘를 가만히 살펴보세요. 우리 옛날에 이런 거 있었어요. UV를 미분을 해보자. 그러면 U, D, V, D, T, V, D, U, D, T. 내가 이러고 할 때도 DMDT 할 때도 계속 이 chain rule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VDC, DT, CDV, DT 이렇게 얘기했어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얘기. 자, 그런데 얘를 거꾸로 우리가 만약에 얘를 만약에 우리가 거꾸로 integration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죠. 얘를 미분했다가 적분하니까 얘는 그대로 얘는 U와 V로 나오고 물론 여기에 어떤 나름대로의 제로부터 T까지의 정적분 상황이 있다면 제로부터 T까지가 되겠죠. 얘들은 나름대로 또 풀릴 거고 나름대로 풀릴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실 dt, t 이렇게 붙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dt 붙어야 되겠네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얘를 가만히 보면은 얘가 마치 V 아까 여기 했을 때 V를 보세요. V. V고 얘가 전체적으로 DV가 되는 거죠. DV, DT. 자, DV. 그러니까 VDCDT, CDVDT라고 하는 거죠. 똑같이 되는 건데 지금 이제 여러 번 얘기를 들었으니까 그러나 아직까지 감이 안 올 수도 있어요. 다시 잘 봐요. DCDT, 요거 C. 그죠? 얘는 미분 되네, 미분 안 되네. 얘는 그냥 V라고 하고 dVdt라고 해요. 뭔 소리냐? 얘를 요 integrating factor를 우리가 다시 예, 미분을 하게 되면요. 미분을 하게 되면 지수니까 그대로 나올 거예요.
근데 우리 지수인데 요 안에 있는 함수를 한 번 더 우리가 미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적분한 걸 미분하니까 자기 형태가 그대로 p 타우가 그냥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게 지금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고등학교 책으로 다시 돌아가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요 PT가 나온 그 사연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걸 내가 풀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풀겠다는 얘기 길잖아요. 복잡하잖아요. 이거를 다시 나는 거꾸로 DMDT로 모으는 것처럼 여기 UV에서 거꾸로 모은 것처럼 가겠다라는 거죠. DMDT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 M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V 곱하기 C잖아요. 그죠? V 곱하기 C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D V C DT는 V D C DT C D V DT 이렇게 된 것처럼 된 거예요. 여기서 다시 제가 좀 똑같은 말을 너무 반복해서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 헷갈린다고 생각하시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것이 V로 생각하시면 되고 요것을 통째로 dVdt로 생각하시게 되면 두 개가 완벽하게 똑같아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요 식 자체가 지금 뭐냐면은 1차 미분이다 그랬잖아요. 1차, 요 V와 C를 1차 미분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까지 이제 세팅을 해놓고 우리는 약간의 트릭을 쓸 거예요. 굳이 풀지 않겠다는 얘기죠. 아이고, 야호. 뭐하니? 뒤로 갑니다. 굳이 풀지 않겠다라는 얘기예요. 굳이 얘를 풀지 않겠다는 얘기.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얘를 거꾸로 이렇게 그냥 양쪽을 적분을 해버린다. 미분한 것을 다시 적분을 한 거니까 이게 정확하게는 아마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거예요. dt를 돼 있으니까 여기 dt에 붙어야 돼요. 약간 잘못 썼네요. 어쨌거나 지금 얘를 그 미분했다가 적분했다. 그러니까 이게 손바닥이에요. 손등을 했다가 뒤집은 거예요. 손바닥에 온 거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결국 여기가 매우 지저분하게 됐습니다만 조금 더 지워서 여러분들한테 시야를 확보해야 된다면 오케이, 이게 V가 그대로 들어왔네. 요번엔 뭡니까? 정적분이니까 여기 지금 사이가 여기 있으니까 0과 t 사이로 했다는 것 뿐입니다. 뿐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 식이 지금 이미 풀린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대로 t와 제로를 대입을 해서 제로를 아직까지 안 풀렸죠. 근데 이건 놔두고 여기다 제로를 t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제로를 대입하면 제로 제로 되는 거고, 요 0에서 0까지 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0이죠. 그래서 여기 2의 0승이 되는 거니까 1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 2의 0승이 나왔고요. 그래서 요를 이렇게 다시 재정리를 하게 됩니다. 얘를 그대로 내린 거예요. 얘는 2의 0승은 1이잖아요. 그대로 됐고 아무 바뀐 거 없어요. 오른쪽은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하나도 안, 왜냐하면 우리가 한 게 없습니다. 오른쪽은 여기는. 이걸 다시 우리는 뭐, 우리가 원하는 게 뭐죠? C잖아요. C, CT. CT에 대해서 다 나머지는 다 오른쪽으로 옮겨버리고 정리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풀었어요. 문제는 이쪽이겠죠. 이쪽이 좀 복잡하니까 이쪽이 풀려야 됩니다. 이쪽이 안 풀리면 못 풉니다. <laughs> 근데 대개 풀립니다. 풀릴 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약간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Integrating factor method를 지금 발췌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걔는 여기에 있는 걸 발췌를 해 오시면 됩니다. 양쪽을 곱했습니다. 곱했고 그대로 다시 재정리를 한 상태고요. 얘는 지금 얘를 오리지널을 우리가 이렇게 chain rule로 미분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 얘랑 똑같은 거다라는 것이고요. 얘를 다시 우리가 적분 형태로 하는데 내가 약간 잘못 썼네요. 여기 사실은 DT가 그대로 있어야 되고 DT를 좀 빼줘야 되는데 좀 무리하게 했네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래서 얘를 적분을 그대로 이제 나오게 되면은 정적분을 해서 t를 대입을 하고 t 대신에 t 대입하고 t 대신에 0 대입했을 때 t 대신에 t 대입하고 t 대신에 0 대입했을 때 이렇게 나온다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것이고 오른쪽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놔뒀을 때 CT에 대해서 정리가 된다. 이것이 Integrating factor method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정리가 끝이 났습니다. 이런 것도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 왜 또 난데없이 CB가 나왔을까요? 여기는 저는 지금 웃기는 방법이네요. 요거는 이제 그냥 C입니다. C 똑같아야 돼요. 이게 다 다르면 안 돼요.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Integrating factor를 요 PT, 죠? 똑같이 P 타우로 이 변수만 바꿨다 라고 말씀드렸고 얘는 지금 현재 exponential 함수입니다. 그죠? W, V의 E의 VT. Integrating factor 연습한다고 그랬으니까. 그랬을 때 지금 여기서 보니까 얘를 integrating factor는 람다인데요. 람다를 0부터 t까지 했을 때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게 람다 t로 지금 적분이 되고요.
이것을 e의 람다 t를 여기다 곱하고 여기다 곱하고 여기도 곱했어요. 얘는 이 지수끼리 곱해지는 건 더하기로 정리가 되죠. 네. 그랬을 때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e의 람다 t 곱하기 c 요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integrating factor를 method로 써가지고 그대로 이 부분을 적분해서 솔루션을 구할 수가 있었다. 중간 단계 아주 점프가 됐네요. 그랬을 때 여기다 t를 대입하고 t0를 대입했을 때 t0 대신에 0 대입했습니다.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고요. 그렇게 돼서 지금 이쪽은 쉽게 구했는데 오른쪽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문제에서 오른쪽은 지금 다행히 지수함수이기 때문에 지수함수는 그냥 이것을 이렇게 분모로 빼서 적분을 할 수가 있고 이것을 0과 t 사이에서 적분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적분이 되죠. 지수함수는 뭐 미분 적분이 상당히 수월한 편이죠. 그렇게 해서 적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오른쪽이 다행히 지수함수라서 적분이 됐는데 적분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못 풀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고 C 함수로 다시 정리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되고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이게 C가 CT가 CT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맞는데 좀 약간 소홀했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Integrating factor method 엄청나게 중요한 방법이에요.